예.
예, 제가 장관님 그 취임사에서 인상 깊게 본 대목은 선진법치 행정입니다. 선진법. 장관님 미국에서 로스쿨 나오셨습니까?
예, 국비에 나라에서 보내줘서 고맙게 갔다 왔습니다.
예, 예. 그 로스쿨에서 그래서 이제 미국 변호사 자격도 계시고요.
예, 그때
예, 영어를 참 잘하신다 그러시던데 그렇진 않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협치는 야당과 정치적 반대자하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협치는 특수부 검사들하고만 협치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미 검사가 아니고요. 뭐 특수부 검사와 협치한다는 말씀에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네. 자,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죠.
검찰 인사안을 만든 겁니다.
검사 인사가 이번에.
지금 현 정부의 인사입니다.
한동훈 전 검사의 핸드폰 비번 문제는 어떻게 처리할 것입니까?
저는 부당한 수사를 받은 당사자고요.
자, 법무장관으로서 이야기 묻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권리를 행사한 것뿐입니다.
지금
저뿐 아니라 과거에 이재명 전 지사도 비슷한 권한을 행사했었고요.
이재명 물고 들었지 마세요.
그리고 이거는 모든 국민에게 보장되는 권리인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검찰공화국 법무부 장관 반대가 있는 거예요. 왜 정치검찰이 출세한다, 이런 시중의 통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지난 3년이 가장 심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과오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laughs> 지난 3년이 제일 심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를 많이 해왔는데 이 법무장관 때문에 다른 중요한 많이 놓쳤습니다. 자, 부총리.
오늘 뉴스를 보니까 백운규 전 장관의 한양대 사무실, 또 산업부 산하기관 6곳 압수수색 이 기사가 떴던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는 것 같네요.
그 사건은 사실 몇 년 된 사건이라서요. 굉장히 늦게 진행된 거다라고 표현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몇 년이나 됐습니까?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아무리 길어봤자 어쨌든 5년 아니겠죠. 문재인 정부 시절이었을 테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김건희 여사 수사하실 겁니까?
이미 수사가 되고 있고 지금 수사가 대단히 많이 진행되어 있죠.
마무리라도 하려면 해당 사람에 대해서 소환 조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게 상식적인 거 아닙니까?
수사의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럼 어떤 방식이 있습니까? 어떤 방식이 있습니까?
수사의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니 지금
예를 들어 어떤 방식이 있느냐고 제가 여쭙습니다.
이걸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는 식의 질문을 하시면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법무장관으로서 말씀드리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것으로는 소환 조사하는 방법밖에는 생각이 잘 나지 않은데 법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전문가이시니 어떤 다른 방식의 조사가 있는지를 여쭙는 겁니다.
수사의 방식은 다양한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 화제작은 물론 친절한 뉴스쇼, 뉴스가 있는 저녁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